안녕하세요. 재건축 복잡하시죠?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재건축 진행 단계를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일 단계 안전진단은 건물의 안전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. 이 안전진단을 통과해야 재건축이 가능해요. 이 단계 정비구역 지정. 재건축구역을 정하고 사업계획을 세웁니다. 삼 단계 조합 설립 인가. 재건축을 함께할 조합을 만듭니다. 사업 추진의 주체가 됩니다. 사 단계 사업시행계획 인가. 계획을 세우는 단계입니다. 설계도, 공사비용 등이 결정됩니다. 오 단계 관리처분계획 인가. 기존 건물과 땅을 어떻게 나눌지 결정합니다. 이주계획도 세워지죠. 육 단계 착공 및 분양. 드디어 공사를 시작하고 새 아파트가 분양됩니다. 칠 단계 준공 및 입주. 모든 공사가 끝나고 입주하게 됩니다. 헷갈린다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안전진단, 조합 설립, 그리고 사업시행인가? 이 세 단계가 재건축의 핵심입니다. 재건축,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? 여러분의 성공적인 재건축을 응원합니다.